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시를 조금씩 썼는데 올해 그 기독문예에 입문해가지고 시를 이렇게 쓴 거를 이렇게 두 편씩 내라고 해가지고 제가 제 시가 기독문예에 두 편이 나왔어요. 근데 목요일날 그 기독문예를 갔다 왔는데 거기에 그 시인분들이 다 권사님, 장로님, 목사님 뭐 이런 분들이세요. 그리고 또 국어 선생님 거의 다 등단은 하신 분들이고, 근데 삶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그거를 꺼내놓는 시간 같고 정말 인내로서 아름답게 그 빚어놓은 글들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시간이었습니다. 첫사랑 주님 박사라, 모든 순간이 그대인 거려. 내가 웃으면 나도 따라 웃고 그대가 들려주는 다정한 목소리는 달콤한 자장가로 잠이 드네요. 그대의 가슴은 깊고 맑은 바다가 되어 고통으로 맴돌던 내 마음에 살며시 다가와 슬픔을 녹여 꽃 한 송이로 환하게 품어주네요. 그대 오늘도 내 곁에 있어줘요. 따뜻하고 포근하게 나를 안아주세요. 겨울이라는 시입니다. 겨울. 한방눈 하늘 사다리 타고 내려와 마지막 잎새 다 떨군 나뭇가지에 꽃으로 내려앉는다. 매운 바람, 긴 겨울, 묵묵히 참아내야 더 큰 꽃들이 되리라는 한방눈의 속삭임, 더 튼튼한 소생을 위해 마지막 집착마저 모두 버리고 한방눈 마음에 담아 하얗게 도배질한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